지금 보시는 것은 게껍질 가루입니다. 게껍질 가루. 지금 보이는 것은 수피, 참나무나 활엽수 수피 껍질을 계속 겨우내 발효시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게껍질을 섞어서 계속 발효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 키틴, 키틴이 많이 들어있고 게껍질에는, 그리고 어, 분해되면 키토산으로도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각종 병원성 균이나 이런 병원균의 세포벽이 키틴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 걸 좀 파괴하고 해서 균도 억제하고, 해충들의 그 표면이 키틴질로 많이 되어 있는데 그런 해충들의 알이나 어, 살아있는 해충도 키틴질로 되어 있습니다. 껍질이. 에, 그런 것들을 자꾸 이런 키틴 분해 미생물들이 득세를 하면 자꾸 살아있는 선충 포함 다른 해충들을 자꾸 표면을 공격하기 때문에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밀도가 높게 계속 이런 그 탄수화물이 많은 이런 수피 같은 건불, 에, 그런 데다가 계속 섞어서 발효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겨우내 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발효가 끝난 이런 애들을 우리가 토양에 살포해주면 토양에 아무래도 키틴 분해 미생물들이 많이 득세를 하겠고, 그러면 병균이나 이런 것들이 세포벽이 파괴되고 해충알들이 자꾸 분해되기 때문에 해충이나 병균의 밀도가 줄어들어서 친환경 재배하는데 훨씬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보여드립니다. 이것은 아직 그 과학적으로, 어, 과학적이라기보다는 실험적으로 뭐 이 튜브에 뭐 키틴 분해 미생물이 많다라고 직접 측정한 건 없어요. 어, 제가 이제 농민이다 보니까 거기까지는 가지 않지만 그래도 먹이가 있기 때문에 어, 토양 중에 있는 각종 토착 미생물 중에 키틴을 분해하는 미생물이 있을 거다. 그리고 어, 먹이가 많기 때문에 더 득세할 거다. 조건만 맞으면. 그래서 수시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어, 여기 보면 이 수피가 상당히 거칠었었는데 지금 많이 분해가 돼 있는 형태로 보여요. 그래서 어, 점점 더 분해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간이 지금은 본격적인 영농철이 아니기 때문에 겨울에는 거름을 만드는 그런 시간으로 지금 잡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게껍질과 기존 그런 에, 탄수화물이 많은 퇴비를 계속 섞어서 발효하고 있고요. 이 게껍질에는 어, 질소질 성분도 많습니다. 대략 한 어, 단백질 성분, 단백질이 이제 질소가 들어있죠. 단백질 성분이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어, 칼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들어있고요. 여러 가지로 가리 성분도 있고 해서 상당히 좋은, 예, 그런 그 거름? 거름 내지는 영양소가 될 수 있어요. 분해만 된다면. 그래서 어, 게껍질 꼭 아니더라도 새우 껍질 아니면 조개 껍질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게껍질이 훨씬 더 그 키틴, 어, 키틴질이 많고, 어, 키토산으로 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게껍질을 이용하고요. 뭐 미세할수록, 분말이 미세할수록 표면적이 넓어서 반응성이 좋겠지만 시간만 많다면 좀 거칠어도, 거칠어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미생물이 분해하는 것이지, 어, 사람은 물리적으로, 어, 뭐 더 이런 게 껍질을 더 분쇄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분쇄기를 갖고 있긴 하지만, 어, 해머로 두드려서 되는 정도는 요 정도. 이걸 더, 어, 다른 장비를 쓰면 더 마이크로 단위, 수십 마이크로 단위까지 분쇄는 하겠지만 효율은 좋을 겁니다. 하지만 노력들이나 비용들이 들고 농민이 하기에는 좀, 어, 벅차기 때문에 이 정도 분말만 해도 충분히 시간을 오래 둔다면 가능할 것 같고요. 더 효율적이고 빨리 쓰려면 이제 그 먹이를 더 공급하고 호기성 분위기에서 액체 속에서 발효를 시키면 더 좋겠지요. 저는 이제 고체, 고체 형태에서, 어, 최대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기 사과 대추밭인데 하우스 아니고 현장에서 직접 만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도 이제 현장에서 계속 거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일 차 숙성시킨 거름을 다시 이 게껍질과 혼합해서 다시 또, 어, 숙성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효과를 보면 조금 더 좋은 농약이나, 어, 이런 것들을 전혀 안 하고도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어, 게껍질을 이용해서 발효하는 거름을 띄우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일반 거름 띄우는 거 똑같습니다. 저는 뭐 거창하게 뭐 포크레인을 들인다거나, 어, 대규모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 쓸 현장에서 소량씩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옆에 있는 통하고 비교해 보면 되겠지만 그렇게 큰 통은 아닙니다만 어, 밀도가 높게 아, 키틴 분해 에, 효소, 어, 키틴 분해 미생물을 많이 증식시켜서 어, 골고루 뿌려준다면 토양에 그만큼 키틴 분해 미생물이 많고 충이나 균 또는 에, 그런 것들을 억제하는 능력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어, 지금 음, 촬영을 하고 있고 공개를 하는 겁니다. 게껍질은 양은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 적게 넣어도 괜찮습니다. 어, 미생물은 먹이가 있으면 어, 조건만 맞으면 수분하고 온도, 먹이만 있으면 웬만하면 자연 어, 토양에 대부분 있어요. 희박하더라도 있는데 그게 이제 조건이 맞으면 어, 득세를 한 게 자연 원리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 누림입니다. <laughs> 그 약육강식이라고 그러죠. 약육강식. 그리고 강한 자만 살아남게 됩니다. 먹이가 풍부하면 밀도가 높아지고, 밀도가 높아지면 타균이나 아, 그런 미생물들을 물리칠 수 있고 그런 경쟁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키틴 분해 물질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음, 게껍질을 이용해서 지금 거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성공하면 좋겠어요. 저도 아직 써보진 않았습니다. 아, 계속 공부하다가 아, 이것이 좋겠다 싶어서 올해는 저, 어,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게껍질을 이용해서 거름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촬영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 알려드리는 어, 게껍질을 이용한 퇴비 발효입니다. 직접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